볼게요. 자, fx는 0이다. 열린 구간에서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. 어떤 정리 생각나? 사이값 정리 생각나요? 나야 정상이지? 사이값 정리. 자, 사이값 정리가 뭐였어? 어떤 닫힌 구간 A, B에서 이 함수가 연속이고 그리고 양 끝의 부호가 다를 경우 열린 구간 A, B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. 한 개일 수도 있고 여러 개일 수도 있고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. 이게 바로 어떤 정리였다? 사이값 정리였다. 자, 니은 볼게요. 닫힌 구간 0에서 3분의 파이 에서 당연히 이 함수는 연속이겠지. 그리고 f가 0일 때 양끝값의 부호 한번 확인하게. F가 0일 때 0 집어넣으면 얼마 나올까? 쫙 계산해보면은 아마도 계산해보세요. 여러분들 각자 마이너스 1 나올 거야. 여기다 대입해보면. 그 다음에 f 3분의 파이 집어넣어보면은 결과만 얘기할게요. 2ln 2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파이 획획. 아무튼 0보다 큰 값. 자, f0일 때 마이너스 1, f 3분의 파이일 때 양수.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 건 맞네. 근데 오직 하나래, 오직 하나. 어떻게 오직 하나라고 확신할 수 있을까? 우리 기역에서 뭐라 했어? Fx는 감소하는 구간 없었지? 모든 구간에서 0에서 3분의 파이. 이 구간, 모든 구간에서 증가한다 라고 했어. 그러면 fx가 0이 되는 그는 열린 구간 여기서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. 이게 뭘까? 참이 되겠네. 그래서 아까 기역은 거짓이었고 니은은 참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마지막 디귿 볼게요. 디귿. 마지막 디귿. 자, 곡선 y는 fx는 두 개의 변곡점을 갖는다. 변곡점에서의 f2'x는 0이고, 맞아요? 그 좌우 구간에서 f2'x의 부호가 바뀌는 이러한 점이 변곡점이었지. 자, 우선은 f2'x 한번씩 구해볼게요. 0든 점 찾아보자. F'x가 아까 구했었는데, 기역에서 구했었는데 찾아보면 코사인 x분의 2 플러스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. 자, f2'x 이거 한번 더 미분하자. 그럼 어떻게 돼? 코사인 제곱 x 미그 금이 하면은 맞고, 요거 미분하면 코사인 x. 이게 0 되는 점 찾을게요. 코사인 제곱 x분의 2 사인 x 코사인 세제곱 x가 0 되는 x. 자, 분모는 이 구간에서 0 될 수 없고, 잠깐만요. 그러면은 분자가 0 되는 점 2 sin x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제곱 x, 다시 말해서 y는 2 sin x 함수랑 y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제곱 x 함수의 교점의 좌표가 바로 이 근이 되겠네. 맞아요? 아이고 미안. 2 sin x 한번 그려볼게요. 마이너스 2분의 파이, 2분의 파이에서 그려보면 어떻게 될까? 맞지? Y는 2 sin x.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제곱 x. 두 개의 교점이 우선은 몇 개? 두 개 있대. 두 개보다 작으면 이건 그냥 거짓이 되는 거지. 한번 그려볼게요. y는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. 원래 어떻게 되지? 2분의 파이. 2분의 파이에서 코사인 x 함수 어떻게 돼? 원래는 이렇게 돼. 근데 음수요. 근데 1보다 작으니까 분수겠죠. 여기는 제곱하면 더 작아져? 맞아요? 1 여기는 있고 같고 같고. 대략 한번 그려보면 어떻게 그려질까? 정확하진 않지만 교점의 좌표가 절대 한 개보다 많을 수가 없네. 오케이? 그럼 D가 두 개의 변곡점을 갖는다. 애초에 2'x가 0이 되는 x가 한 개밖에 없는데 변곡점이 두 개다. 말이 안 되지? 디귿은 더 이상 확인할 것도 없이 거짓. 그래서 참인 게 뭐예요? 아까 기역도 거짓이었고 니은 참이었고 디귿 거짓이었으니.